안녕하세요. 두각학원 수학을 가르치는 강사 신영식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공통수학 원 심화반 수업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친절하게 독하게 저의 슬로건이고요. 정말 정말 친절하게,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면서 정말 정말 독하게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대치 두각학원 강남대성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현재 대성 마이맥에서 고삼 캐치 모의고사 온라인 해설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하고 싶고 그리고 지금 공부해야 되는 과목은 사실은 이제 공통수학 원입니다. 공통수학 원이 예전에서는 우리가 수학 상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 과목이 공통수학 이, 그 다음에 대수, 미적분 일, 미적분 이, 확통 이런 과목들이 있어요. 그쵸? 자, 그때 교육 과정이 이렇게 뭔가 과목이 여러 가지가 있을 때 이것 따로 저것 따로 이것 따로 저것 따로 따로따로 공부한다라는 기-, 느낌이 들고 있으면은 사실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올바르게 하고 있다라는 거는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꼭 필요한 수학은요, 개념과 유형에 대해서 체계적인 연결성이고 쉬운 문제부터 출발해서 풀이 방식, 접근 방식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면서 나무가 자란다라는 느낌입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라고 했을 때, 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 볼게요. 자, 요거는 어, 지금은 공통수학 원, 과거에는 수학상에 있었던 문제인데, 이 차 방정식 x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k 빼기 일은 영의 실근이 모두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어, 모든 방정식 k 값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는 엄마 이거 나 알아. 어, 이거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과 대칭축을 기반으로 얘기할 거고 판별식 d가 뭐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것들을 썼더니 답이 나와 라고 했는데 이것도 저것 쓰고 이것도 쓰고 이것도 썼더니 풀이가 길어지네, 어떨 땐 맞췄는데 어떨 땐 틀리네 라는 느낌이 살짝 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풀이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러면은 뭔가 유기적으로 연결성을 가질 수 있는 풀이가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바라본다라면은, 자, 우리가 음, 그래프 분리라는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내가 아는 그래프와 내가 모르는 것을 구분을 해서 방정식을 그래프적인 해석을 해보자 라는 겁니다. 자, 이때 자, 이 식은 뭐 사실 어렵지 않아요. x제곱 빼기 이엑스가 일 마이너스 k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따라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인 요 이차 함수가 하나 있다라고 얘기합시다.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영과 이를 우리가 축이다라고 해서 근을 가지는 형태고요. 여기는 y는 일 빼기 k다라고 하는 형태가 있다고 할게요. 상수함수겠죠? 그쵸? 자, 근데 마이너스 일 함수값을 따져보시면은 여기가 어, 마이너스 일, 삼이 있어요. 물론 일일 때 값을 여기서 대칭축이죠. 어, 확인해 보시면은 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도 맞아요. 자, 그러면은 약간 알고 계시고 어? 이렇게 하면은 풀리라는 것도 느껴지실 텐데, 요 식이 어떻게 된다라면은 모든 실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됩니까? 방정식에서 실수근은 그래프에서는 교점인데 y는 일 빼기 k가 요렇게 있다라면은 두 개의 근이 어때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봤더니 요 식이 요렇게 돼 있다라는 거는 누구보다? 음, 삼보다는 작고 누구보단 커야 됩니까? 어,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하면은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괜찮죠? 그래서 봤더니 어, 답을 구한 것 같아요. 답을 구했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근의 분리를 쓰지 않았지만 확실하게 맞출 수 있는 빠른 풀이가 있네요 라고 해서 에이 뭐 이런 풀이 있지만 내가 아는 풀이 나쁘지 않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만 자 이제 다시 요건 이제 대수입니다. 대수 파트에 삼각함수가 있고 우리가 x값의 범위가 영하고 이 파이 사이에서 y는 sin x와 y는 마이너스 sin x 더하기 a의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뭐 엔에이다라고 했는데 엔에이가 뭐 계속 이렇게 뭔가 얘기했어요. 부담스럽죠. 그러면은 선생님 얘는 위에 거는 전혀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아니죠. 유기적인 체계, 우리가 연결성을 가지고 있어요. 개념과 유형이 함수는 달라졌지만 사실은 같은 내용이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와 얘가 같다라고 하는 방정식을 얘기하면서 sin x가 마이너스 sin x 더하기 a다. 그럼 내가 아는 그래프와 내가 모르는 그래프를 구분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식을 적어줄 수 있습니까? 아, sin x가 여기로 넘어가서 이 sin x가 되는데 이로 나눠준다라면은 이분의 a와 같다라는 거고, 얘를 에프엑스, 얘를 상수 함수다라고 하면서 주어진 구간에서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되는지만 구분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역시 그래프 분리네요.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 우리가 지금 공통수학 일에서 하고 공통수학 이에서 하고 대수에서 하고 그 다음에 미적분 일에서 하고 미적분 이에서 하는 내용들이 따로따로 따로 따로입니까? 아니면은 올바르게 공부하고 꼭 필요한 수학을 한다라면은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할 겁니까? 확실하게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거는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선행을 했고 공부를 많이 했는데 따로따로 따로따로 공부하고 있고 연결성을 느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필요한 수학은 이런 것들을 배우는 수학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자, 다시 그랬을 때 우리의 공통수학 원 수업은 월수금 오전에 진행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해서 열두 시 반까지고요. 오후 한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가 클리닉인데 제가 들어가요. 제가 클리닉 들어갑니다. 그래서 강사 직접 클리닉 플러스 전담조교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고요. 학생별을 맡고 있는 전담 조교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날 개강이고 십 회 완성입니다. 개념 삼십 퍼센트, 문풀 칠십 퍼센트의 과정이고요. 어, 제가 하고 싶은 부분은 이렇게 접근해서 논리를 이해하고 문제풀이를 한다라면은 효율적으로, 그리고 앞으로 다가가는 단원들, 그러니까 뭐 공통수학 이, 대수, 그 다음에 뭐 미적분까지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방향성을 하고 싶습니다. 다만 천천히 가는 풀이가 아니라 빠르고 정확한 풀이를 보여주고 싶고, 교재 난이도는 센 십 퍼센트, 고쟁이 사십 퍼센트, 자이스트로 오십 퍼센트의 비중입니다. 자, 자체 교재입니다. 내신 기출 문항과 교육청 모의고사 문항을 포함을 하고 있고 워크북이 있습니다. 워크북은 필수 과제는 아니에요. 그때 특수한 풀이, 빠른 풀이부터 해서 어, 서술형에 적도록 하는 일반성 있는 풀이까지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나머지 정리, 학생들 싫어하죠? 그 다음에 방정식과 부등식을 해결하는 법과 경우의 수, 그러니까 효율적 기준을 잡고 특수한 공식이 있다라면은 이 특수한 공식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논리적으로, 그 다음에 실전적인 풀이를 완성시키겠습니다.
자, 클리닉에 참여했을 때는, 어, 클리닉 참여 시 과정과 문제를 분석을 하고 클리닉 평가지를 부모님들께 보내드리는데, 클리닉 시간에는요, 어, 우리가 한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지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실 시간과 퇴실 시간, 그 다음에 당일 목표의 완성도, 기승전결에 있는 피드백. 그러니까 우리 친구가 어떤 걸 공부를 했고 어떤 게 조금 부족하고 이런 걸 채워줘야 되고 이런 부분을 신경 쓰면은 더 잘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굉장히 상세한 피드백을 해드리고 만족도 백 퍼센트 수업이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클리닉에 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담 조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친구가, 어, 당일 수업에 대해서 복습과 오답, 그 다음에 과제에 대해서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 왜 신쌤 수학이냐? 강사 십일 년 차의 안정된 수업입니다. 내신과 수능의 연결고리 수업을 구성하고 있고요. 현재 고일부터 고삼까지 모든 수업을 진행하며 유기적으로 이것 따로 저것 따로 하는 그런 수업이 아니라 우리가 공통수학 일부터 출발해서 미적분까지 연결되는, 함수는 달라지더라도 방향성은 같다라는 거를 이해하는 수업을 만드는 거를 목표로 하고, 신센즈 팁, 그러니까 개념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필연적인 당위성을 이해하는, 어, 그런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당위성을 이해한다라면은 쉬운 문제부터 출발해서 어려운 문제까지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논리적으로, 굉장히 체계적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최상위권 학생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콘텐츠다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내신기출, 모의고사, 모의고사 변형까지, 어, 모든 것에 대해서 어, 완벽한 콘텐츠를 구비하고 있다. 그리고 개념 강화하는 교재의 변별력을 가르는 고난이도 문항까지 단계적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드리고, 이거는 수업 후 보내는 문자의 양식입니다. 자, 우리 수업은, 어, 테스트, 테스트 풀이하고 과제 피드백 및, 어, 개념 설명, 진도 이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혹시라도 몸이 안 좋은 친구 같은 케이스는 라이브로도 동시 진행하니 라이브 수업 시에는 카톡이나 문자를 통해서 과제 제출 가능합니다. 과제 수행도가 부족하다라면은 제가 어머니께 연락을 드려서, 어, 뭔가 클리닉에서 강제성을 조금 더 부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클리닉에 참가하니까 반드시 클리닉에서는 시간을 확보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복습 동영상의 예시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입시 좋은 결과입니다. 어, 이 친구, 어, 연대의대를 합격한 친구고요. 어, 고대의대도 합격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서울대 경영을 합격한 친구고 대치해서 제 수업만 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는 거고 수시로 합격했어요. 음, 그리고 이 친구는 연대 치대, 서울대 수의에, 그 다음에 경희대 의대를 합격한 친구고요. 어, 이 친구는 중앙대 의대를 합격한 친구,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정시로 어, 서울대 경영을 합격한 친구입니다. 자, 여름방학 굉장히 짧습니다. 굉장히 짧지만 최선을 다해서 우리 좋은 수업, 그리고 컴팩트하게, 그러니까 유기적으로 꼭 필요한 수학, 그리고 쉬운 문제부터 해서 어려운 문제까지 잘 적용할 수 있는 논리와 어, 효율적인 방식까지 어, 우리 친구들이 잘 할 수 있도록 저도 면밀하게 신경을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학생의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